손흥민의 환상적인 드리블링을 견딜 수 없었던 중국 축구 팬들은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을 앞두고 벼랑 끝에 몰린 중국 축구에는 한국과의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 1차전에서 손흥민에게 결승골을 허용했던 중국의 스타 오레이는 경기 중 손흥민에게 다가가 세레머니에 대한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또한 전 중국 국가대표 자오밍 역시 손흥민은 그렇게 무서운 선수가 아니다. 우리는 충분히 막을 수 있다. 라며 경기를 앞두고 도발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았던 중국 대표팀 선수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경기를 앞두고 다시 한번 논란이 될 만한 발언으로 한국 선수들의 투지를 불태웠습니다. 중국 대표팀의 주장 세원능은 현지 언론을 통해 한국 선수들은 결국 우리 중국팀 앞에서 실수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 실수를 잘 노린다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경기를 지켜본 다수의 해외 언론들은 이날 손흥민이 보여준 압도적인 퍼포먼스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두 줄 수비를 농락했던 한 동작에 주목하며 손흥민의 원맨쇼에 중국 전역이 충격에 휩싸였다. 그는 마치 비디오 게임 속 캐릭터 같았다. 고 평했습니다. 이날 펼쳐진 손흥민의 자세한 활약상과 경기 내용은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은 중국과 경기 전 기자회견을 통해 다른 이유는 다 떠나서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 라며 단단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발언은 한국의 3차 예선 진출을 확정지은 상황에서 단순히 톱시드를 차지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대다수 축구팬들은 이를 손흥민과 중국 선수들 사이에 벌어진 신경전의 연장선으로 해석했습니다. 1차전에서 중국 선수들이 보여준 거친 플레이와 반칙은 상당히 가혹했고 손흥민 역시 표적이 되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중국 관중들의 야유에 맞서 골을 넣고 세레머니로 응수하자 중국의 스타 오레이는 손흥민에게 직접 항의했고 황희찬이 이를 막으며 신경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은 1차전 종료 후 인터뷰에서 중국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에 대해 정상적인 플레이가 아니었다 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중국 축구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이 오만하다는 비판도 있었지만 손흥민 측근들은 상대를 넘어서는 선을 그어야 한다 며 손흥민의 입장을 두둔했습니다. 손흥민이 이러한 발언을 한 것은 중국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와 관중들의 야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중국 관중들은 손흥민과 이강인을 향해 레이저 불빛을 집중적으로 쏘며 경기에 방해를 주고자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중국 관중들은 한국 선수들을 향해 물병을 던지거나 손흥민의 유니폼을 찢어버리는 등 중국의 축구장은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경기를 앞두고 대다수의 축구 팬들은 벼랑 끝에 몰린 중국이 얼마나 극단적으로 나올지 모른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기지 않아도 좋으니 제발 부상자만 없길 바란다며 선수들의 건강과 안전을 걱정하는 팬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예상대로 이번 경기에서 중국은 거친 플레이와 반칙을 마다하지 않으며 퇴장까지 각오한 듯한 모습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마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반드시 한국을 꺾겠다는 투지가 엿보이는 듯했죠. 하지만 손흥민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경기를 펼쳤습니다. 중국의 거친 플레이에도 물러서지 않고 기술과 전술로 대응했죠. 결국 손흥민의 활약과 이강인의 선제골로 1에서 0 승리를 거두며 월드컵 최종 예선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전반 19분경 손흥민이 왼쪽에서 중국 페널티박스 안으로 공을 몰고 들어가자 중국 수비수 6명이 즉시 손흥민에게 밀착마크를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능숙하게 방향을 전환한 뒤 수비수를 제치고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이것이 손흥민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장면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 단 한 명을 막기 위해 중국 수비수가 총 8명이나 동원되어야 했고 그럼에도 슈팅을 허용하고 말았다. 며 손흥민은 단순히 수비 숫자가 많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의 맹렬한 돌파를 계속해서 허용하던 중국은 결국 반칙이라는 최후의 수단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수비진을 뚫고 나가는 손흥민의 플레이에 중국 선수들은 번번이 농락당했고 이는 그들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팔을 사용하거나 뒤에서 밀치는 등 반칙을 일삼았지만 손흥민의 질주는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후반전 교체 투입된 황의조마저 중국 수비진을 계속 몰아붙이자 중국 팬들은 경기장 한쪽에서 탄식을 터뜨렸습니다. 중국은 결국 손흥민에 대한 거친 수비로 일관하며 패배를 자초했습니다. 일부 중국 선수들은 퇴장을 각오하고 손흥민을 거친 반칙으로 대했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손흥민의 맹렬한 돌파가 계속되자 결국 보다 못한 중국 수비수는 손흥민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는 반칙을 범했습니다. 이러한 반칙에 중국 관중들은 크게 환호하는 모습을 보였고 손흥민은 중국 관중석을 향해 0과 3의 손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지난 1차전에서 중국이 홈에서 한국에게 0대3으로 패한 전적을 의미하는 제스처였습니다. 그날의 굴욕을 떠올리게 하는 손흥민의 손짓에 중국 관중석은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당당한 모습으로 경기에 임했습니다. 후반 60분 박스 안에서 황인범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날카로운 크로스를 시도했고 황인범은 백킥으로 뒤쪽에 있던 이강인에게 패스했습니다. 이강인이 이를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선제 득점에 성공하자 한국 관중석의 환호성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이를 지켜본 축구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의 환상적인 연계 플레이였다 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수비수 2명을 앞에 둔 좁은 공간에서 성공한 감각적인 패스는 눈부셨다고 평가했습니다. 측면에서 손흥민이 볼을 잡을 때마다 중국 수비수들은 추풍낙엽처럼 떨어져 나갔다고 묘사했습니다. 결국 폐쇄구역이 짙어진 상황에 악만 남은 중국 선수들은 공과 사람을 가리지 않고 난폭한 플레이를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에게 과격한 반칙이 이어지자 주심은 결국 중국 선수 한 명에게 퇴장을 주어야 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중국 선수들이 달려들어 과격한 반칙을 일삼는 장면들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경기 흐름을 끊을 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안전마저 위협하는 모습이었죠. 결국 중국 선수들은 쓸데없는 반칙으로 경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중계진들은 바로 저런 플레이가 중국 축구의 발전을 저해한다 며 일침을 가했습니다. 경기는 1대0 한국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가 단순히 한 점차 스코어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은 경기 시작부터 공격할 의사가 없이 극단적인 두 줄 수비 전략으로 철저히 수비에만 치중하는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는 오직 승점 1점을 따내기 위한 중국의 월드컵 진출을 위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었죠. 심지어 거친 반칙으로 에이스 손흥민을 향한 집중적인 반칙을 가했지만 끝내 손흥민을 막지 못하고 중국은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중국 선수들이 손흥민을 향해 노골적으로 반칙을 시도했던 것은 전의를 완전히 상실했기 때문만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물론 중국 선수들이 과격한 반칙으로 소림축구라는 비난을 받은 것도 사실이지만 경기 내내 이어지는 손흥민의 압도적인 활약에 자존심이 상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결국 중국은 손흥민을 막지 못하고 최종 예선 진출에 실패하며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경기 내내 중국 선수들을 드리블로 농락했을 뿐만 아니라 중국 선수들의 다리 사이를 관통하는 누에고라 불리는 개인 기술까지 시도하며 그들을 도발했습니다. 축구계에서 누에고는 상대 선수를 농락하는 기술로 여겨지며 특히 남미 지역에서는 이를 당한 선수가 보복행위로 맞서는 경우가 종종 있을 정도로 승부가 거의 확정된 상황에서 시도할 경우 도발적 행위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더구나 손흥민은 중국 관중석을 향해 0과 3의 손모양 제스처까지 선보였습니다. 이에 외신들은 이번 패배로 중국인들의 자존심은 산산조각이 났다 며 손흥민이 14억 중국인들에게 엄청난 굴욕감을 안겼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경기를 지켜본 수많은 축구팬들은 손흥민의 이례적인 세레머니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평소 신사적인 플레이로 정평이 난 손흥민이 왜 중국 관중들을 자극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많았습니다.
일부는 손흥민이 1차전에서 받은 중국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와 관중들의 야유 때문에 이번에 되갚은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1차전 당시 중국 관중들은 손흥민과 이강인에게 레이저 불빛을 쏘며 경기를 방해했고 물병을 던지거나 유니폼을 찢는 등 한국 선수들에게 가혹행위를 했었죠. 손흥민 측근들은 상대를 넘어서는 선을 그어야 한다 며 손흥민의 세레머니를 두둔했습니다. 경기 내내 거친 플레이로 일관했던 중국 축구를 향한 일종의 경고와 응수였다는 해석입니다. 경기 전후 상황을 자세히 들여다본 팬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중국 선수들의 도발적인 인터뷰와 경기 중 반복된 반칙 플레이, 심지어 중국 관중들이 손흥민을 향해 레이저 포인터를 비추는 일까지 벌어지는 광경에 많은 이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축구팬들 사이에서는 손흥민은 저 정도면 보살인 것 같다. 중국 팬들의 돈 없는 행동에 손흥민은 정당하게 반응한 것뿐 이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또한 오늘 밤 중국인들은 손흥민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할 것 이라는 글은 축구팬들 사이에서 격한 공감을 받으며 인기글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